때때로 우리는 자발적으로 물러나야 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실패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도전하는 것을 좋아하고 승리하고 정복할 때까지 계속 싸우려고 합니다. 그러나 가끔씩 일이 원하는 대로 풀리지 않을 것입니다. 인생이 언제나 뜻대로 되지는 않으니까요. 그러므로 우리는 삶이 원하는 대로 풀리지 않더라도 그대로 인정하고 담담하게 결과를 받아들이면서 자존심과 위엄을 잃지 않고 점잖게 물러나는 법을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무언가를 꼭 이루고 싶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이라고 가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경우 자신을 억지로 혹사시켜서 지쳐 쓰러질 것이 아니라 물러나야 할 때를 알고 스스로 알아서 포기해야 합니다. 그래야 스트레스를 덜 받을 것입니다. 만약 어떤 사람과 사이가 틀어져서 관계를 끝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서로 돌이킬 수 없을 만큼 깊은 상처를 남기는 말과 행동을 하면서 지루한 소모전을 펼치지 말고 조용히 물러날 줄 아는 지혜를 터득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를 위한 원칙이자 우리를 고무하고 격려하기 위한 것입니다. 즉, 타인과는 무관한 오로지 우리만을 위한 원칙입니다. 상대방의 마음이 완전히 식었다면 어떻게든 관계를 회복하겠다고 오 분마다 찾아가서 애원하고 협박하고 화를 내보았자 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이미 끝난 관계입니다. 그러므로 헛되이 애쓰지 말고 깨끗하게 단념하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잊고 살다가도 갑자기 그 기억이 떠오르면 화가 치밀어 올라서 받은 대로 복수해 주겠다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그대로 물러나야 합니다. 깨끗하게 물러나는 것이 복수하는 것보다 훨씬 더 낫습니다. 우리가 깨끗하게 물러날 수 있다는 것은 용서하거나 잊지 못하는 극한 상황을 스스로 극복했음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뒤도 돌아보지 않을 만큼 냉정하게 떠나는 것보다 더 완벽한 복수는 없습니다. 스스로 물러나는 것은 우리가 자제력과 결단력을 갖추었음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그 상황에 지배당하지 않고 자유의지로 스스로 포기하겠다고 선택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끄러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십 년 후에 지금의 이 일을 되돌아보면 장담하건대 우리는 이 일을 기억하지도 못할 것입니다. 시간이 약이다 라는 명언을 되새기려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문제를 바라보며 어느 정도 거리와 시간을 두면 보다 균형 잡힌 시각과 분별력을 가지고 그 문제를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물러나야 할 때 단호하게 물러날 줄도 알아야 합니다.
자신을 해방시키는 비결은 아주 간단합니다. 쓸모없는 물건들이 지저분하게 쌓일수록 자신의 집이 정신없어지고 인생과 마음도 똑같이 어수선해집니다. 집이 어질러져 있다는 것은 그 집에 사는 사람의 머릿속이 뒤죽박죽이라는 뜻입니다. 롤 플레이어들은 집안에 잡동사니를 모아두지 않습니다. 그들은 항상 명확하고 올바르고 논리정연한 사고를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할 수 있어서 얼마나 좋을까라고 부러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필요 없는 물건들을 계속 쌓아두면 집이 엉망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마음 또한 뒤숭숭하고 우울해집니다. 마음에 먼지가 쌓이지 않도록 지금 당장 불필요한 물건들을 처분해야 합니다. 집안에 쌓인 쓰지도 않는 그 물건들 때문에 우리는 심리적인 압박에 시달릴 것이고 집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도 점점 더 먼지가 쌓이게 됩니다. 집을 자주 정리하다 보면 더 이상 필요하지 않고 고장나서 쓰지 못하는 물건과 언젠가는 쓸 것이라고 생각했던 잡동사니를 쌓아두지 않게 됩니다. 불필요한 물건들을 지우고 깨끗이 정리하면 기분이 상쾌해지고 활력이 생길 뿐만 아니라 그동안 왜 그런 물건들을 모아놓았는지 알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는 일은 무엇이든지 유익하고 바람직합니다. 성공한 사람과 성공하지 못한 사람을 정리정돈을 기준으로 쉽게 판별할 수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 즉 효과적으로 일을 처리할 줄 아는 사람은 늘 주변이 정돈되어 있으며 불필요한 것을 쌓아두지 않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들은 어떤 것이 필요한 물건이고 어떤 것이 불필요한 물건인지 구별해내는 놀라운 능력을 가졌습니다. 반면에 성공하지 못한 사람, 다시 말해서 항상 문제를 확실히 해결하지 못하고 난관에 봉착하는 사람들은 중고품 가게에서 마구 사들인 쓸모없는 물건들을 껴안고 삽니다. 그러나 그 물건들은 한 번도 사용되지 않은 채 거추장스럽게 공간을 차지하면서 벽장 안에 처박혀 있기가 일쑤입니다. 옷장에는 몇 년이 지나도록 한 번도 꺼내 입지 않은 옷들이 가득하고 책상 서랍에는 고장이 나고 망가진 물건들이 쌓여 있으며 창고에는 고물 컴퓨터 등이 뒹굴고 있습니다. 그들은 아마 단 한 번도 그것들을 다시 꺼내보지 않았을 것입니다. 쓸모없는 물건을 처분하면 짐을 벗어던진 듯이 홀가분한 기분을 맛볼 수 있습니다. 집에 더 많은 공간이 생기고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정돈된 느낌이 들 것입니다. 그리고 집안 여기저기에 쌓여있던 잡동사니들로 인한 심리적 압박과 부담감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오늘의 긍정 루틴은 리처드 템플러 지음, 윤미연 옮김, 세종서적에서 나온 인생잠언이라는 책이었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